색깔이 굉장히 다른 잡지라는 건 정말 단언할 수 있습니다. 제 느낌입니다. 즐길 수 있는 잡지, 눈이 즐거운 잡지, 잡지를 기획했을 때부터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었던 게 이미지였어요. 사진이 아닌 그림을 한번, 승부를 한번 보고 싶었다는 거였었어요. 그러기 위해서 한번 시도를 해봤었죠. 전쟁은 티거만으로 할 수 없거든요. 실질적인 양적인 주력을 채워주는 뭔가가 있어야 되거든요. Low high mix 전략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판터가 그랬거든요. 조명받지 못한 자, 양산형에 비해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 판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아, 이대형 편집장이라는 이름이 저한테 더 입에 더 많이 붙는 것 같은데, 저 나이 또래면은 호비스트 보고 자랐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레트로 감성 뭐 그런 느낌도 있었지만은 정말 재미있어요. 그 글로 인트로 한번 열어보고 싶었어요. 아, 진짜 채승병 박사는 국내에서는 독소전, 2차 대전 독소전이나 서부전선, 서부전역에 있어서는 거의 뭐 top tier? 국내에서 진짜 소위 말하는 무협지로 말하면 은둔고수예요. Periskope라는 그 블로그가 문 열었다, 다시 닫혔다, 그 하나만으로 밀덕들 우와 움직이고 왔다 갔다 하셨잖아요. 그 대학 시절에 전적지 답사 왔다 갔다 하셔가지고 그 척박한 시절에 그 글이 올라왔을 때 저 잡지에서 그 글을 보고 되게 충격을 먹었었거든요. 맨 처음에 제가 석정현 작가님 생각했었던 게 전면에 쫙 페이지를 열었을 때 판터 2형, 그러니까 만들어지지 않은 판터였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제가 작가를 딱 첫 번에 떠올린 게 석정현 작가였었어요. 만들어지지 않은 전차를 그릴 수 있는 사람. 청설모라는 이름을 웹툰으로 받아들이시는 분한테 뭐 제갈주먹이나 뭐 그런 쪽으로 많이 생각할 수 있는데, 작품 쪽으로 생각한다면은 저 첫 미팅을 지금도 잊지 못하겠는데요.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판터. 어떤 판터일까요? 그러니까 남산에 올라가는 판터를 한번 해보고 싶다. 그 얘기를 첫 미팅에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그림이 바로 이번에 들어갑니다. 택티컬한 모습을 정말 잘 봤거든요. 택티컬한 모습이 세븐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바로 창원으로 달려갔죠. 달려가가지고 11시에 창원역에 다 왔는데 그때부터 술을 마시기 시작했었어요. 5시에 끝나고 나니까 둘이 7병을 마셨나? 그러고 나서 계약을 얻어냈죠. 예, 일단 본편 책이 있고요. 만화가 있습니다. 타블로이드판으로 나온 만화가 있습니다. 세븐티의 김재희 작가가 그린 판터에 관한 얘기입니다. 35대1 스케일의 아카데미에서 김재희 스페셜 프라모델이 나옵니다. 김재희 작가한테 만화를 그릴 때 당근을 넣어달라고 그랬어요. 당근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청설모 작가의 일러스트를 배경으로 한 브로마이드 아주 큰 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엽서가 있고, 가장 중요한 거 판터 피벨이 들어갑니다. 밀덕분들이라면 알고 있겠지만은 진흙 속의 호랑이 책이 나왔을 때 부록으로 티거 피벨이 나왔었거든요. 저희는 판터 피벨이 나갑니다. 그것도 무려 독일어 버전, 한글 버전.
건들건들의 펜더가 헤드쿼터 편집장 이성주로 돌아왔습니다. 첫 시도인 만큼 부족한 부분, 미흡한 부분도 있겠지만은 즐겁고 재밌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즐거움을 구독자분들, 독자 여러분들이 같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꼭 사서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꼭 사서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꼭 사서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